어, 어,
오늘 그 시청자분들이 매우 궁금해할 것 같은 이야기, 바로 북한의 기쁨조 김씨 족속들에 대해서 그것이 알고 싶다.
어,
그 기, 저는 너무 제 입장에서 너무 궁금했던 게, 우리 기자님 그래도 중앙당 직속에서 많은 편을 편대를 돌렸잖아요.
음, 음.
근데 그 중에서도 북한의 기쁨조에 대해서 정말 궁금하거든요. 대체 이 기쁨조는 몇 년부터 생긴 거예요? 몇 년도부터? 어떤 체제부터?
이게 김일성 때는 없었어. 기쁨, 아, 김일성 때도 기쁨조가 있었는데, 그 만담하는 애들이지.
네.
그, 저게 뭐야, 예술영화 촬영소들에서 만담 코믹 영화를 많이 찍는 애들. 어, 코, 코미디 영화를 찍은 애들.
코미디. 네. 네.
그런 것들이 이제 김일성이가 심심이 할까봐 십 년대 초까지는 걔들이 무슨, 무슨 만담, 만담조 비스름한 게 걔들이 이제 연애랑 할 때 나가서 웃음을 치면서 이제 그 참가자들 웃기고 김일성도 웃기고 그랬어.
네.
거기 이제 그 피바다에서 나오는 병구장 역했던 사람도 병구장 역할했던 거.
네. 네.
피바다 영화 봤니?
봤어요.
그 얼마나 우습게 생겼니?
네, 맞아요.
어, 걔. 그 다음에 이제 옛날에 그 저게 채풍기라고 있었어.
네.
유명한 코미디언이.
네.
어, 걔. 이렇게 또 몇 명이 있어. 아주 웃기는 애들. 걔는, 걔네는 영화 화면에 얼굴만 나와도 북한 사람들이 웃었어, 그때.
깔깔깔깔 됐구나.
어, 우리 때는 뭐 그런 애들이 이제 기쁨조 형태로 수령의 심신을 풀어준다 해가지고 즐겁게 해준다 해가지고 들어갔댔거든.
<laughs> 네.
김일성 때는 거기까지가 끝이야. 그 다음에 기쁨조가 정확히 나오기 시작한 건 김정일 때부터 나왔어.
아. 아, 그래요?
음. 김정일 때부터 나왔는데 이게 기쁨조라는 게 뭐 별거 없어. 수발 들어간 게 들라 들어간 게 기쁨조 일 세대고, 그 다음에 노래 부르고 춤추고 하면서 하는 게 그 다 우리 싸잡아서 기쁨조라고 하지만은 북한의 공식 명칭에는 기쁨조라는 게 그런 게 없어.
네. 네. 그냥 예술인들?
어, 예술인들인데, 근데 더 웃기는 건 뭔지 아니? 이 기쁨조는 당중앙위원회 조직지도부 간부과에서 뽑아.
아!
연예예술단 선전부에서 뽑고 다른 데서 뽑는 거 아니야.
그래요?
거기는 기쁨조 선발하는 그 간부과가 있어. 내 그 번호를 잊어먹어. 내 간부 몇 가라는 거 딱 있어.
네.
거기는 이제 김일성 족속 타자수, 그 다음에 무슨 심지어 빨래까지 해주는 것까지 다 거기서 뽑고, 그 다음에 기쁨조를 거기서 뽑아.
네.
그래서 이 기쁨조라는 게 그렇게 무어진 게, 기쁨조가
아.
김일성 족속 내에서 실컷 구경하고 보다가 지루하다 하면 사회에 오픈시켜.
네. 그래요?
어, 그 전까지는 몰라. 보천보 전자악단이 하루아침에 푹 나왔을 때 저건 언제 준비했지?
네.
그럴 정도로 애들이 북한 시각에서 볼 때, 우물안 개구리 시각에서 볼 때는 파격적이었거든.
이번에 제가 북한에 있을 당시에 모란봉 악단이 이천십이 년 유월 달에 장작이 됐거든요.
어, 어, 음.
근데 딱 나왔을 때 그야말로 파격적이었어요. 북한 주민들이 그냥 머리를 잡고 어마 세상에 우리나라도 저런 게 이, 저런 악단이 있다니 이렇게 깜짝 놀랐어요.
그게 그전에는 이미 시스템상 그전에는 이미 오, 육 년 동안 숨어서 기쁨조 역할을 한 거야. 많은 사람들이 이 기쁨조가 나올 때는 이렇게 옷을 다 입고 나오는 걸로 알고 있지.
네.
이건 정말 북한을 모르는 거야. 김일성 족속 앞에서 노래 부르고 춤추고 노래 부를 때는 절반을 벗어버려. 반나체로 나와서 딱 해. 그거 알아야 돼.
어머.
그하고 이제 다 잘하면 어라 해가지고 김정일이가 달러를 딱 팬티에 끼워줘.
아.
그 녀석은 그거 어디서 배웠는지 그렇게 딱 돼 있게 돼 있어.
오!
기쁨조들 마지막에 공연 다 끝난다면은 파티를 여는데 쌍쌍이 안 친다잖아. 기쁨조 한 명, 뭐 다른 이 기득권 한 명, 간부 한 명 앉혀놓고선 김정일이가 일성을 지른 게 있다고 그러잖아.
중앙당 간부 한, 하나, 한 명.
이 팬티 보면은 다치지 말라 뭐 그랬다는 거야.
<laughs>
난 이거 황장엽 선생한테서 들은 거야.
네.
어.
황장엽 선생님은 북한의 최고위급이잖아요.
그 당중앙에 그래도 사상 담당 비서했던 사람은 우리가 황장엽 선생을 뭐 그렇게 좋게 평가할 수도 없지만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던 입지는 분명하잖아.
네. 네. 그렇죠.
당중앙위원회 사상 담당 비서했댔기 때문에 그 찾아갔는데 자기는 그렇게 부끄럽더래.
네.
황장엽 선생님 묘하다. 술을 또 못 마셔.
그렇구나.
자기는 너무 부끄러워하니까 김정일이가 그러더래. 그래도 내가 준 술은 마셔야지 하더니 술을 딱 순잔 벌린데 그거 안 먹으면 죽을 거 같더래.
네.
그래 마셔보니까 맹물이더래. 그럼 황장엽이가 못 마시는 걸 알고 김정일이가 그렇게 한 거야. 기쁨조라는 게 김일성 족속 수발 들고 김일성 족속이 허락하면 그 위에 술 파티 멤버들 시, 수발 들고 그런 거야.
음.
음,
와, 그 북한에서 소문나기를 최룡해가 이제 그 자강도 랑림군 신포광산이라는 데 이제 혁명화 삼 년 정도 왔다가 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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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야기가 돌아나면 그때 최룡해가 이제 그 김정일이 기쁨조 애들 다 데리고 그 좀 날라리처럼 약간 좀 그런 파티를 여-, 열었다 뭐 이런 걸 해가지고 이제 혁명화를 먹었다고 하는데 우리 그 기자님은 혹시 들은 소리 있나요?
음. 그건 그거 아니야.
최룡해가 사로청 위원장 할 때, 김일성 청년동맹 위원장 할 때 자기도 김정일이한테 잘 보이려고 뭔가 그런 젊은 애들 뽑아서 그 예술단을 만든 거야.
네. 네. 네.
만들어가지고 김, 김정일이한테 예술단을 만들었으니까 볼라 오시오. 이 말도 안 하고 계속 훈련시키면서 데리고 다닌 거야.
네.
자기만의 청년 무슨 예술단 같은 걸 만든 거야. 쭉쭉 빠진 애들 만들어갖고 뭐 그 자기 나름대로 보면서 즐기고 김정일이한테 이제나 저제나 보여줄까 하다가 그게 걸려드는 거야.
아.
그 김정일이가 보고 나니까 어기 없는 거야. 자기가 한 흉내를 내는 거야. 어, 이거는 나만이 할 수 있다 이거야.
예. 예.
그러니까 최룡해를 혁명화 보낸 거야.
아.
수령의 흉내를 내지 말라. 나는 신이다. 그 뜻이야.
김정일이가 가장 좋아하는 그 여자 몸매가 조그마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응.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그게 피뜩 들었는데 우리 기자님도 이런 이야기 들으신 적 있나요?
아, 조그마는 목소리가 좋았던 것 같아. 그 조그마가 그 얼마나 노래 잘 부르니?
노래 잘하지 약간 좀 서구적으로 생겼잖아요.
어, 북악산 노래, 그다음에 기, 기러기 기러기 나네 그 노래 가사는 차치하고라도 목소리가 아주 좋으면 좋잖아.
군밤 타령. 기러기 뗀 나른해. 응.
근데 내가 이거를 조그마에 대해서는 내가 좀 할 말이 있는데, 그 보통강 구역 쪽에 가면 봉화진료소라고 있어.
네. 네. 중앙당 간부들만 가서 진료받는다고 한데.
그치, 그렇지. 상급, 상급 이상 간부들만 딱 가서 봤는데야.
상급.
내가 그 봉화진료소에 갔는데 산부인과 그쪽으로 어떻게 갔는데 조그마 있지.
네.
보천보전작단 조그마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어느 간호원이 하나 따라다니더라고. 근데 얘가 임신을 한 거야.
아. 아!
근데 난 그때까지 조그마가 처녀인 걸로 알고 있었지 임신한 걸 몰랐댔거든.
응. 네.
그래서 내가 야, 이게 무슨 일이지? 아, 처녀가 어떻게 저 임신해서 돌아다녀. 그때 이미 그때는 그 보천보전작단의 오인조의 그 딱 멤버였거든. 노래하는 가수 오인조.
음. 네.
병원 사람이 나한테 얘기해서 저게 어떻게 하다가 오진우가 임신시켰대.
뭐 대박이다.
그게 말이 되니?
아니 북한에서 오진우는 항일혁명 투사고 투사고 그 전쟁에 참가했던 그 참가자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이
오진우 육이오 전쟁 때는 이름도 없었던 사람이야. 김일성이가 빨치산테 오진우 너무 어려서 개울 건널 땐 옷고 건넜대. 한국말 한자도 못 써서. 그건 김일성이가 말한 거야.
네.
자기가 가가, 가갸 그거를 가르쳐줬대. 그러니까 빨치산 계를로 볼 때는 오진우는 그야말로 재떨이 심부름꾼이나 같아.
그냥 연락병이네요.
그 후에 그 저게 김일성 세습 통치에 추종하다 나니까 김정일 때부터 뜬 거야.
아.
아, 북한의 기쁨조들은 당육가, 당옥가라고 해가지고 그 막 이제 그 딱 뽑는 부서가 따로 있어요.
음. 근데 이게 기쁨조 뽑는 거는 옷가도 아니야. 그, 그 옷가를 안 걸치고 이 그 직통으로 뽑혀.
그렇구나.
광숙이 같은 거 있지? 김광숙이.
김 노래 잘하는 여자.
걔는 어떻게 뽑힌지 알아?
응.
옷가는 주로 김일성 족속이 뽑는 거야.
아,
걔가 평양시 예술단 출신이야.
네.
김정일이가 그 정치 사업 잘해야 된다고 막 할 때 평양시 그 기동예술단 선전대 비틀음한 걸 한번 공연을 시, 시연회 하는 걸 지도한 적이 있어.
네.
그때 김광숙이 저기 뒷말에서 노래를 불렀다는 거야.
네.
그럼 김정일이가 쟤 데려오라. 이름이 뭐냐 물어보다가 목소리 노래 한번 다시 해보라. 다시 노래하니까 됐다. 너는 이제부터 내가 데려간다 해가지고 걔가 보천보천 작단의 가수로서는 일 번이야.
근데 북한에서도 김강숙이 목소리는 가장 너무 듣기 좋다고 그러잖아요.
김강숙의 목소리는 그 북한식 가성법도 아니야. 아주 목소리가 영롱하고 들을수록 피곤이 풀리는 목소리야.
아.
나도 지금 오늘날 와서 김강숙의 소리를 다시 듣고 싶을 정도로 목소리 하나는 진짜 깨꼬리였어. 그러니까 김정일이가 김강숙이 데려놓고 육, 데려다 놓고 육 개월 동안 이태리로 유학 보낸 거야.
오, 와.
그래서 이태리에 가서 발성법을 배워갖고 와서 그 보천보천자악단의 메인 가수가 돼버린 거야.
그래서 인민배우 칭호까지도 받았네요.
다 받았겠지. 음,
북한에서 이제 뭐 당옥가다 당육가다 이러면은 중앙당 그 기쁨조로 뽑혀가기 때문에 저거 뭐 막 가서 뭐 당중앙 일꾼들한테 그 중앙당 간부들한테 뭐 무슨 뭐 깔개다 뭐 매트리스다 뭐 이런 이야기가 많았거든요.
음, 그런 말 많지. 근데 분명한 거는 기쁨조 성원들은 수령이 직접 뽑아. 수령 족속이.
그렇구나.
자기 이미지가 다 있으니까 옷가도 수령이 속내는 모르잖아.
그렇죠.
그 수령이 개성, 개성과 취향을 아무리 헤아린들 구체적으로 모르거든. 이 예술단을 계속 예술을 좋아해. 독재자들이 뭐 스트레스가 많은지 그 예술단을 그렇게 좋아해.
북한 주민들 그 내부에서 어떤 이야기까지 나왔댔냐면 뭐 김일성이는 김일성 취향이 약간 조금 좀 농포 같은 농장에서 일을 잘하는 그런 약간 좀 퉁퉁하고 퍼진 <laughs> 여자분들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뭐 김정일이는 키가 백오십오 이상 넘어가면 여자를 안 봤다.
음.
그래서 김정일이가 가장 좋아했던 여자는 여자들의 키는 기쁨조 여자들의 키는 백오십오 이상 안 넘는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아니 아니야. 광숙이 키 커.
김광숙 키 크고요.
김광숙이도 키 크고 조그마도 키 크더라. 그때 내가 그 저 봉화직녀에서 볼 때 보니까 조그마도 키 크더라.
아, 이분이 또
이분이도 키 크고 경숙이가 약간 작아. 음, 이경숙이가 약간 작아.
이경숙이가 현지 시찰할 때 고영이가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할 때 보니까 키가 크더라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성혜림이 봐. 성혜림이도 그 키가 크다.
성혜림이 예쁘게 생겼나요?
예쁜 게 아니라 우울하게 생겼지. 응.
근데, 근데 우울하게 생겼는데 어떻게 그 연기자 역할을.
눈물이 많아 보이고 우울하고. 그러니까 김정 그 연기 그게 송혜림이가 나온 영화들 보면 다 반울상이야. 김정일이는 자기가 도끼가 푸르니까 쟤보다 더 센 건 싫은가 봐.
아,
그러니까 항상 울상인 배우를 좋아하는 것 같아. 우리 송이처럼 발랄하고 볼수록 신나는 형이 아니거든.
음, 그렇구나.
너 막 박수 칠 땐 내가 다 없대. 어, 일단 어, 그, 저 넘어 나가면 좀 신경이 나지만은 그래도 일단은 기분이 좋아.
네, 네.
김정일 주변에는 그런 사람이 없어. 음.
그렇구나. 그래서 김정일 때 고난행군식이 있었고 그 기, 고- 김정일 때 북한 주민들이 다 울었잖아요. 굶어 죽고.
악인이야. 악인 중에 악인이야. 김정일이는.
이야,
김일성이가 자기 후대로서 최고 작품을 남겨놓은 게 김정일이야. 음.
그 정도로.
저 김정은이는 김일성이도 몰랐다니까. 그건 제쳐놓고.
네.
어. 그 김정일이는 악인 중에 악인이야. 북한에 있을 때도 그 생각이 들어. 저 김정일이가 누굴 닮아서 저렇게 작달망한 게 악인일까? 근데 많은 사람들이 김정숙이 닮았다 그러더라. 지 엄마 닮, 닮았다고. 그 김, 김정숙이가 그렇게 독했대.
아,
그러니까 김정숙이가 너 뭐 끓는 가마 이고 뗐다는 것도 있잖아.
아. 네, 네.
그 사실인지 몰라도 그 끓는 가마를 강내이주 끓는 가마를 터벌대가 들이친다고 버리면 가지. 끓는 가마를 이고 뗐다는 게 말이 돼.
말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너 저 무슨 소알발령인지 어디에 그 영하 사오십 도 되는 그쪽에서 김일성이 옷을 빨래해가지고 몸에다 감고 말렸댔잖아.
말로, 예, 예, 예.
입술이 새파래지고. 그게 사람이 할 일이야?
그, 그 기자님 항간에 떠도는 소문이 음.
응.
현송월이가 뭐 김정은의 세컨다, 김정은이 기쁨조다, 김정은이 다니는 곳마다 현송월이 다니기 때문에 저 둘은 분명 뭔가 있을 것이다, 아니면 기쁨조를 대준다던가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 기자님 보시기에는 어때요?
응. 그것도 부정할 수는 없는 이야기야. 잘은 몰라도. 왜냐면 저놈의 물이 그래. 김일성 족속의 물이. 현송월이가 단지 노래만 부르고 그렇게 다녔으면 저 지위까지는 올라 안, 못 가.
음.
그러나 어떤 그 뒤에 무슨 김정은이를 만족스럽게 해줬으니까 노래나 부르던 여자가 저까지 올라갔지. 그건 뻔하잖아.
저 깜짝 놀랐어요. 저 북한에 있을 때 현송월이 돼서 듣도 보지도 못했거든요.
응, 응, 응,
근데 어느 순간에 김정은이 되면서 같이 저 뚱뚱한 아줌마가 올라앉은 거예요.
응.
그래서 아, 저 여자는 대체 뭐 하는 여자야 라고 봤는데 그때 보천보 전자악단에서 이제 노래하던 여자였거든요.
어쨌든 노래하던 여자 아니냐. 보천보 전작단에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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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천보 전작단 저런 애 못 들어가.
왕재산 경음악단. 응, 응. 응, 응. 왕재산 경음악단에서.
어. 김정일의 특징이 저 김성애, 김일성의 둘째 부인 때문에 자기 어머니가 철저히 소외되고 뭐 저거 여자에 대한 아주 증오감이 있어.
아.
그래서 진짜 여자를 사람들, 사람으로도 안 본 게 김, 김정일이야.
아니 근데 그렇게 사람으로도 안 봤으면서 왜 부인은 한 여섯 명씩 두고 있었어요?
근데 그건 유흥이지.
유흥이구나.
독재자로서의.
아.
아이, 지금 그냥 뻔하지 않니? 독재 국가에서 사는 최고의 지혜가 뭔지 아니? 독재자 옆에 너무 가까이 가도 안 되고 너무 떨어져도 안 돼. 너무 가까이 가면 제거당할 때 순간에 제거당해. 너무 먼 데 있으면 혜택을 못 받아. 독재자로부터 선물을 못 받아.
이야, 세상에.
북한 독재 국가의 기득권의 마인드가 딱 그렇게 돼 있어.
야, 요건 참 조절하기가 힘든 <laughs> 상황이네요.
그 딱 이성관계를 유지하고 다녀야 돼.
예.
부딪혀서 깨지거나 너무 멀리 달아나서 혜택을 못 받는 그런 일은 없어야 되니까 이거. 그렇기 때문에 김일성 족속이 통치하는 칠십 년 정기간에 살아남아서 장수한 기득권, 도중에 제거된 기득권들 쭉 보면 답이 딱 나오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그래서 말 없는 좀 가구 같은 사람들 있지.
네.
움직이는데 말은 없고 예 옳습니다 옳습니다 옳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최장수의 김용남이 같은 거.
아,
그러나 그 현지들이 너무 많이 삐치고 하려면 아첨을 최대로 하면서 달아다니던 사람들이 다 없어져.
음.
북한 간부들이 없어지고 사라지고 생겼다 또 나타났다 없어지다. 전 체제의 시스템이야. 사람을 그렇게 피말리게끔 만들어 놓는 시스템.
음.
그래야 자기한테 충성하니까.
오.
그러니까 그거는 전혀 그런 데다 누구 생, 나타났네 누구 또 없어졌네 서열 일 위가 이제 누구 됐네 이런데 절대 집착 안 맞는데 북한을 볼 때는 딱 김정은한테 딱 포커스를 맞춰서 봐야 답이 나오는 거야.
아,
난 지금 현송월이 그렇게 나대는 거 쟤도 인차 죽겠구나 그 생각이 나들어.
그렇구나. 예. 저는 이제 남한에 와서 들었던 이야기 중에 뭐 이설주가 장성택이 기쁨조 됐다가 장성택이가 이제 그 김일성 아 김정일한테 이야기를 해가지고 김정은이랑 결혼을 시켰다라고 하는데 혹시 이게 일리 있는 이야기일까요?
응. 응. 아니 일리가 없어. 기쁨조는 김일성 족속만이 가질 수 있어. 어, 장성택이는 그 기쁨조에서 그저 참가해서 즐기는 피동적인 인물이지 피조물이지 기쁨조를 만들, 만들어내는 만들어낼 수 있는 권한은 전혀 없는 그런 위치야.
아, 네.
조물주 아니야. 기쁨, 기쁨조를 만들어내는 조물주는 딱 김일성 족속만이 될 수 있어. 그 정확히 알아야 돼.
네네.
장성택이가 제 마음대로 기쁨조를 못 만들어.
와.
멀리 볼 거 있어. 최룡해 그 뭐 김정일한테 멋있게 보이겠다고 하나 만들었다가 저 양강도 귀때기까지 갔다 왔잖아.
<gasps> 예. 자강도 자강 제일 그 기대기.
장흥도 귀때기까지.
예, 예, 맞아요.
그거 정확히 시스템을 알아야 돼.
그렇구나.
장성택이는 어제 거기 참가해서 박수치고 즐기는 저지. 장성택이 죽여버리는 거 봐.
그러니까요.
김일성 족속의 사위인데 부마인데.
세상에.
이설주도 그 그러니까 애가 조신하게 처신하니까 그 자기가 어떻게 처신하는가에 따라서 명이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는 거야.
네. 김정은이가 이제 그 이복형을 죽였잖아요.
음, 음.
이복형도 이제 뭐 기쁨조를 한가득 거느리고 외국에서 해외로 다녔다고 하는데,
그건 아니지. 김정남이가 기쁨조를 거느리고 다닐 수 있는 권한을 누가 주니? 그건 해외 떠돌이나 한테 들어가기 싫으니까. 근데 그러나 북한 당국이 붙여놓은 그 무슨 감시원이라든가 뭐 수발 두는 여자들은 있겠지. 그게 너무 잘생기고 멋있어 보여서 기쁨조인가 할 뿐이지.
음, 네,
그러면 말레이시아에서 죽을 땐 왜 기쁨조 없었대?
그러네요.
격가지가 무성하게 자라면 기본가지가 클 수 없습니다 해가지고 그걸 정리해버린 게 김정일이야.
그래. 아,
지금 현재 김정은이 옆에 있는 그 기득권들도 김정일 시대를 다 어, 그 학습하고 넘어온 애들이야.
겨, 걸쳐갖고.
어, 그러니까 그게 가능한 거야.
맞아요.
음,
제가 그 북한에서 김정은이가 올라서서 항상 그 열병식 할 때 보면은 그 옆에 젊은 사람들이 한 분도, 한 사람도 없거든요.
음. 없잖아. 다 제 아버지 또래 사람들뿐.
그래, 예. 그리고 이제 굳이 딱 젊은 사람이라고 찝자면은 이제 김여정이라든가 이설주 이 두 사람밖에 없었는데 기자님 이야기를 들으니까 확실하게 맞네요.
응, 응. 없어. 그 김정은이는 자기가 키운 사람이 없는 거야. 사람 기득권도 세습을 한 거야.
와.
김정일이는 그렇게 안 했거든.
응.
자기가 키운 사람들을 데리고 들어왔거든.
그래서 고난행군 시기 겪어도 저 체제가 무너 앉았잖아요.
음. 고난의 행군을 하든 무슨 무슨 행군을 하든 시스템은 계속 작동되고 있는 거야. 아무리 북한 주민들이 여기서 무슨 음, 음, 마약을 하고 아편을 하고 춤을 추고 해도 저 체제가 유지되는 건 시스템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네. 그렇구나.
저 시스템이 김일성이가 세워놓고 김정일이가 악착같이 다져놓은 저 시스템이 배급을 안 줘도 굴러가고 줘도 굴러가고 하기 때문에 저 체제가 유지되고 있는 거야.
맞아요.
응.
전 세계적으로 가장 세습이 잘 돼 있고 가장 악질적으로 세습하는 나라는 북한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죠?
원래 봉건 국가들이 그 세습을 뭐 사백 년, 오백 년 그 봉건 제도 그때 가능했지만 오늘날 현 시대 이십일 세기까지 이십일 세기에까지 와서 왕족 국가도 아니고 공산국가라고 자처하는 북한에서 삼 대로 온다는 거는 야, 이건 미스터리지. 그 김일성 족속이 얼마나 세습을 하기 위해서 철두철미하게 준비했는가가 그게 그 답이야.
김정일이는 지 엄마를 닮아서 구공무닥에 이제 악독하지만 김정숙이 이런 이야기를 했대요.
음.
네가 이 나라, 네 아버지 대를 이어서 이 나라를 지키려면 네가 공부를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때 공부를 배우고 자기 주변에 이제 그 항일혁명 투사들을 이제 다 이렇게 모아놔, 모아놔가지고 이제 그 체제를 넘겨받았다고 하는데 이게 진짠가요?
음. 김정일이가 얼마나 악독한지. 그러니까 사실 그 다섯 살 여섯 살 때 북한에 들어갔을 때 계속 호랑이를 잡아다 달라 그랬대.
<laughs> 누굴 보고요?
그, 그, 그 자료 있어. 김일성이 뭐 호랑이를 좀 갖다 달라고. 김일성이가 그래 제 새끼는 곱다고 저 자강도 양강도 포수들한테 얘기해가지고 호랑이 새끼를 한 마리 데려다 놨다는 거야. 호랑이를 데려다 놓고도 호랑이를 그렇게 못 살게 굴었대. 그 갖고 그 주변에 그 최용건의 자식이요 무슨 이렇게 빨치산 자녀들 최떨애들 데려오면 호랑이를 풀어놓고 그렇게 위협을 줬다는 거야. 그래서 그때 당시 소련 고문단도 있었고, 그러니까 사십 년대니까 그러니까 애를 어떻게 저렇게 키우나, 어?
네.
호랑이를 치우라고 소련군 사령부에서 김일성이한테 얘기를 했다는 거야.
와.
그래서 그 호랑이가 그 다음에 다른 데 갔대. 김정일이가 그런 놈이요.
야.
그거는 이건 내 말이 아니야. 살이 딱 나와 있는 말이야. 그때 당시 증언한 사람들 말이야. 근데 북한 당국이 이걸 없애지 못하는 원인이 있어. 그 김정일이가 승인해야 없애버려.
네.
그러니까 작성만 해놓고 계속 둬두고 있는 거야. 마음대로 없애지도 못해서. 김일성, 김정일이나 김일성이가 그걸 제대로 봤으면 야 이건 빼라 그러겠는데 그거 안 보는 거야.
와, 진짜.
그 당역사연구소에 가면 별의별 자료가 다 있어. 그 공부하기 싫어하는 김일성, 김정일이가 그걸 진짜 책임 있는 자기 후세까지 생각했다면 그걸 일일이 보고 없앨 건 없애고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한 거야.
네. 세상에 머리가 둔하네요.
그러니까 수령이 없애지 말라면 못 없애는 나라 아니냐.
<laughs> 맞아요.
그걸 계속 있는 거야. 그 덕에 나도 봤지.
와. 저는 기자님 이야기를 쭉 들으면서 북한의 그동안 이제 숱한 예술인들이 그 모든 그 범죄에 대한 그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정말 다 이게 사형당한 사람들도 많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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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지. 응.
그 중에서 이제 제 정말 유명했던 사건은 뭐 무슨 뭐 어디 그 어떤 사람이랑 뭐 어, 우인이 우인이 그 여자분이 이제 그렇게 총살 당한 것도 그렇고 북한에서 예술인으로 이제 태어난 것도 죄네요.
응. 우인이 총살당한 것도 그렇고. 응.
그죠?
북한에는 기쁨조밖에 없다 보면 돼. 그래도 북한 사람들이 어? 하고 보는 거 기쁨조가 나와 공연하는 거 아니야? 보천보전작단이 하도 라고 하다니까.
맞아요.
대한민국에 와서 암만 공연해도 그거 보고 희한해 할 사람이 누가 있니?
어, 없어. 저는 그 작년에 우리나라에 와서 이제 그 공연을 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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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라, 아니 그 삼지연 관현악단이. 야, 저는 진짜 두 얼굴을 두고 어디다 대야 돌려대고 웃어야 될지.
부, 부끄러워서 못 보겠더라.
야,
촌스러워서. 그래서 딴 건 북한의 예술은 수령족속이 보고 <laughs> 기쁘고 좋으면 그게 국가 예술이 되는 거야.
와, 진짜.
기타 인민을 위한 예술은 하나도 없는 거야.
허, 진짜 대박.
그렇게 보면 될 것 같다.
오늘 또 이렇게 우리 그 Pyongyangmansa 김길선 기자님이랑 북한의 김씨 족속들의 그 기쁨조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봤는데요. 전 진짜 기자님 중간에 들을 때마다 계속 와, 진짜 이런 족속들이 있나라고 정말 너무 놀랬거든요.
내가 이 말을 어디 가서 하질 못해서 병날 지경이야.
그래서 내가 물어봐 주니까 다 나오는 거야.
와, 오늘 이렇게 우리 또 김길선 기자님, Pyongyangmansa 김길선 기자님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한송이 티비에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나는 이야기로 정말 북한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팩트만 갖고 저희는 또 다시 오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너 진짜 말 잘한다.
<laughs>